되지 않는 위로라도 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. 그대라는 아름다운 세상이 여기 있어줘서. 있지 않다는 게 지친 하루살이와 이라는 게 언제나 나의 곁을 지켜주던 그대라는 놀라운 사랑 때문이라는 걸 그대를 만나고.
합니다. 부디 건강하시옵소서. 곱게 키우신 따님을 제게 주심에 감사하며 행복하게 잘 사는 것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신랑 신부는 이러한 마음을 가슴에 담고 부모님께 예를 올리시기 바랍니다. 신랑 신부 부모님께 경애. 감사합니다. 네, 두 사람 이제 신랑 때 부모님 앞으로 가시기 바랍니다. 천천히 가세요. 역시 기업맞는 며느리가 되도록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친딸처럼 여기시고 큰 가르침을 주시옵소서. 신랑 신부는 이러한 마음을 가슴에 담고 부모님께 예를 올리시기 바랍니다. 신랑 신부 부모님께 경애. 시어머님, 우리 며느리도 한번 껴안아주세요. 그래, 우리 집안에 잘 들어왔다. 한번 잘 살아보자. 아, 우리 시아버님도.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 축하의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저희들 열심히 살겠습니다. 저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오늘 참석해서 축하해 주신 것 이상으로 많은 격려와 성원을 주시옵소서. 일일이 찾아뵙고 인사드릴 것이 도리오나 우선 이 자리에서 먼저 인사 올리겠습니다. 신랑 신부는 앞에 계신 하객님들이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아갈 때 가장 귀중한 재산임을 다시 한번 명심하시고 큰 절로 부탁과 함께 인사를 올리시기 바랍니다. 신랑 신부 하객님들께 경애.
예, 양가 계속해서 신랑 신부의 사진 촬영이 있습니다. 예가신.
시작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이쪽에도 있으신가요?
우리 여기 꼬마 가지고 엄마 따라갈게요.